뚱 안녕하세요, 뚱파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오늘 드디어 십사 일 우리 리프테일 게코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한 날입니다. 이백만 원 상당의 리프테일 게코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이벤트 개체인 리프테일 게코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한번 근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리프테일 게코 여기, 어, 안녕? 아주 늠름하고 멋있게 잘 있는데, 이야, 우와, 진짜 멋있습니다. 우리 리프테일 게코 핌브리아투스, 이 많은 파충류인들의 꿈의 파충류라고 불리는 이 대형 부치류 도마뱀, 이 친구의 주인공이 잠시 후면 어, 발표가 됩니다. 저도 정말 궁금한데 과연 누가 이 핌브리아투스의 주인공이 될지 한번 그럼 당첨자 발표를 발표를 하겠습니다. 어, 이벤트 발표하기 앞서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사전에 공지했듯이 이 리프테일 게코는 사육 환경이나 이런 세팅이 굉장히 좀 까다로운 편이기 때문에 당첨이 되시더라도 저희가 사육 환경을 확인을 하고 어, 전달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추첨은 어떻게 할 거냐면 유튜브 댓글 추첨기로 랜덤으로 추첨을 돌릴 거고, 저희가 공정한 추첨을 위해서 캡처 동영상까지 어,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레코더 지금 녹화 들어갔습니다. 녹화 들어갔고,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첫 번째, 리프테일 게코를 키우고 싶은 이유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안 적으시면 당첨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뚱파한테 하고 싶은 말 간단하게 적어주셔야 되고, 세 번째, 뭐 이메일이 안 써진다는 말이 많아서 파사모 아이디로 대체를 했는데, 파사모 아이디나 어, 연락을 드릴 수 있는 방법, 그거는 안 쓰셔도 저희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릴 거기 때문에 그거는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당첨이 되신 분이 만약 수령을 못하게 될 경우를 대비해서 두 명의 대기자까지 어, 추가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리프테일 게코의 주인공 누구야? 과연 주인공은 픽! 누구? 굽희조아님. 자, 조건 만족해야 됩니다. 뚱파님 화이팅입니다. 해자 이벤트 감사합니다. 저는 리키에너스, 크레, 랍테일 렉이 엄청 많이 키우시네요. 어, 리프테일도 관심 있는 종이었는데 이런 해자 이벤트가 저를 유혹하네요. 환경 조성은 가능합니다. 다양한 종에 대해 공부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기회를 주세요. 어, 네, 조건 만족하셨습니다. 그리고 음, 구독자 천 명 축하드리고 일만, 십만까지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파사모 아이디 도마뱀 중독님 일 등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바로 이 구피조아님의 핌브리아투스. 아, 축하드립니다. 구피조아님. 이야. 그리고 혹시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두 명의 대기자를 더 뽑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순위는 우리 수연님, 다음번 대기자시고요. 수연님. 그 다음에 우리 개살님, 개살님까지 어, 두 번째 대기자로 뽑히셨습니다. 당첨이 안 되신 분들도 너무 아쉽겠지만 다음번에 또 더 좋은 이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핌브리아투스는 구피조아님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너무 축하합니다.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핌브리아투스랑 같이 인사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뚱파! 축하드립니다.